청각을 자극하는 퀴즈, 일명 청감각 퀴즈. 자, 오늘은 귀싸대기 퀴즈입니다. 1번부터 4번까지 어딘가 때리는 소리를 들려드릴 건데요. 네 가지 소리 중에 귀싸대기, 뺨 때리는 소리는 몇 번인지 맞춰주세요. 예, 논란이 있지 않겠습니까? 누가 누구의 뺨을 때리는 건가가 궁금한데 많은 분들이 이제 걱정하시는 게 이 무슨 가학적 라디오냐, 예, 누가 맞냐, 방심이랑 정면 대결이냐, 직장 내 폭력이냐. 예, 당연히 막내 작가일 리는 없죠. 막내 작가와 메인 작가 모두 제 눈앞에 있는 거 보니까 PD, 예, 지가 지를 때릴 것 같습니다. 예, 팡 PD가 본인의 뺨을 때릴 것 같습니다. 이게 뭐 하는 짓일까요? 자, 그러면 보기가 4개니까 먼저 1번 들려주세요. 이거 어떡할 거야? 1번 다시 한 번만 들려주세요. 아, 이거구나. 이거 뺨 아니다. 자, 그러면 2번 들려주세요. 자, 3번 들려주세요. 요건 좀 애매하네. 3번 다시 한번 들려주세요. 3번. 자, 3번. 4번 들어볼까요? 어? 이거 뭐 이런 소리가 나. 잠깐만, 4번. 4번. 자, 다시 4번. 그러면 1, 2, 3, 4. 셀프로 지금 라이브로 들려드리니까 때릴 때마다 조금씩 달라지네. 1 다시 한번. 1. 자, 2. 아, 모르겠네. 당연히 <laughs> 방심위 가서 똑같이 하자라고 하신 분이. <laughs> 그쵸, 이거는 재연을 해야 되잖아요. 문제가 되면 방심위원들이 저 그거 어떻게 했길래 이렇게 제보가 왔나요? 그러면 해야 되죠, 그죠? 예. 3번 다시 한 번만. 2번! 아, 아깝습니다. 3번! 아, 3번이었구나. 아쉽습니다. 네. 한 번 더 듣자라고 하신 분이 있습니다만 이미 그 스튜디오를 나왔습니다. 예. 뚠뚠뚠 뚜두둔뚠 뚠뚠뚠 뚜두둔뚠 뚠뚠뚠 뚜두둔뚠 뚠뚠뚠 뚜두둔뚠 뚠뚠뚠 뚜두둔뚠 뚠뚠뚠 뚜두둔뚠.